잠언 이야기 아홉 번째. 철이는 능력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일도 잘했고 말도 잘했고 성과도 좋았습니다. 사람들은 그를 믿었고 일은 자연스럽게 그에게 몰렸습니다. 하지만 어느 순간부터 철이는 사람들의 말을 듣지 않기 시작했습니다. 조언은 잔소리로 들렸고 경고는 질투처럼 느껴졌습니다. 내가 틀릴 리 없어. 지금까지 다 맞았잖아. 그의 말은 점점 거칠어졌고 사람들에게 언성을 높이는 일들이 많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철이의 작은 실수가 큰 문제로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평소에 철이 모습을 지켜보았던 동료들은 신경조차 쓰지 않았습니다. 철이는 생각했습니다. 왜 아무도 나를 도와주지 않지? 그때 그는 처음으로 자신을 돌아보았습니다. 성공이 자기를 증명해줬다고 착각했으며 사람을 존중하지 않았던 자신이 부끄러웠습니다. 인생은 한 번의 성공으로 완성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한 번의 깨달음은 인생의 방향을 바꿉니다. 낮아질 수 있는 용기, 돌아볼 수 있는 마음. 그것이 삶을 다시 살게 합니다. 교만은 사람을 무너뜨리지만 겸손은 인생을 다시 세웁니다. 잠언 십육 장 십팔 절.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니라.